다음은 문화체육관광위원회 노승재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랑스러운 문화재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송파구 풍납동과 잠실 4동, 잠실 6동 지역 출신 문화체육관광위원회 노승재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문화재 보호라는 미명 아래 슬럼화되어 가고 있는 풍납토성 주변의 도시 재생 사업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주제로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풍납토성은 사적 제11호로 지정된 국가지정문화재로서 역사학자들은 초기 백제 수도인 하남 위례성으로 약 500년 동안의 한성백제기의 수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1925년 을축년 대홍수로 묻혀있던 유물이 발견된 이후 외형이 드러난 잔존성벽만 사적으로 지정되어 그간 토성 내부는 도시화가 계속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러던 중 1997년 아파트 재건축 공사장에서 유물이 발견되면서 토성 내부를 보존하도록 결정하였으며 1993년부터 2018년까지 사적지 주택 매입비로 약 7천억 원을 사용했습니다. 주택 매입이 진행되는 동안 2009년에 문화재청에서 풍납토성을 백제문화청의 핵심 지역과 파괴 추정 여부에 따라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6개의 권역으로 나누어 정비하게 되었으며 2015년에는 한성백제의 역사 정체성, 규명속도 부진, 막대한 보상 예산 규모 등을 이유로 핵심 지역인 2권역만 주민을 이주시키고 기타 지역은 문화재와 주민이 상생하는 도시를 만드는 정책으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산 관계로 보상기관과 발굴기관이 장기화되면서 2048년이나 되어야 복원정비 사업이 완료되는 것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 풍납동은 이주 대책 부재 및 턱없이 낮은 보상가, 오곤약 아파트의 재건축 불허 등 풍납동 주민들의 주거복지와 재산권은 문화재 보호정책이란 미명하에 철저히 무시되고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현재 풍납동 주택가는 보상과 철거 후에 주차장, 소공원 등으로 임시 활용하거나 철제 펜스만 설치하여 쓰레기 무단 투기 등 주택가 곳곳이 흉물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수시로 사라지는 주택들로 나날이 생길 잃은 채 쇠퇴 중임을 여러분들께서도 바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송파구는 2014년, 2016년 두 번이나 서울시에 도시재생사업을 신청했으나 보상 후 이주가 이루어지는 지역이라는 의견 등으로 모두 탈락되었습니다. 현지 주민들의 삶은 전혀 고려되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실질적인 쇠퇴가 존재하고 역사문화마을이라는 장점의 콘텐츠가 내재한 풍납동 지역만큼 도시재생사업이 성공할 수 있는 요인을 가진 곳은 많지 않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그 대상지를 3권역을 기초로 하여 이주지역이라는 부담을 최소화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 송파구에서는 한성백제 시대의 이미지에 맞는 한옥형 리모델링이나 옥외 광고물 및 공공시설물 등을 재질과 디자인, 색상을 고려하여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등 도시 재생의 기본 아이템 발굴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역사문화도시 풍납동은 주민들에게 무거운 짐이기도 하지만 재산상의 손해를 감수하고도 품을 만큼 애정어린 터전입니다. 30년 이상 문화재로 인해 희로애락을 같이 해온 주민들은 도시 재생을 위한 거버넌스 구축이 용이하고 문화자산을 이용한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적극 나설 것입니다. 이들이 주도하는 마을은 역사와 주민이 공존하는 첫 모범 사례가 될 것입니다. 서울시에서 서울형 도시재생 후보지 공모 설명회를 하면서 선정 기준을 국토부 뉴딜 사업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강조하고 있어 이미 서울시 부동산 시장의 불안 유발 가능성을 전제로 도시재생 뉴딜 사업 신청이 배제된 10개 자치구의 경우에는 이번에도 후보지 선정이 희박하다는 절망감이 듭니다. 문화재로 인한 건축 규제와 재산권 제한으로 점점 슬럼화되고 있는 풍납동 지역에서 도시재생사업은 문화재와 주민이 공존하는 도시를 조성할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풍납동이 도시재생사업으로 지정되어 문화재와 주민이 상생하는 역사문화도시로 탈바꿈될 수 있도록 박원순 시장님의 적극적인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노승재 부위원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